나마스테, 안녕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과 몸의 활력을 북돋아주는 요가 수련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겠습니다. 어깨 힘 풀어놓으시고요. 호흡 한번 정돈하세요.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하십니다. 숨 한 차례 길게 비워내고 마신 숨에 손끝을 천장으로 높이 한번 밀어내보세요. 손끝 천장으로 높이. 내쉬며 팔꿈치를 중앙에서 붙이셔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세요. 시선 배꼽 바라보고 숨 들이마시며 팔꿈치 활짝 열어내고 손바닥끼리 강하게 한번 밀어내보세요. 복부와 양쪽 가슴까지 숨이 가득 차는 느낌. 내쉬며 팔꿈치 붙이셔서 등 말아내세요. 복부 조이고 마시는 숨에 등을 바르게 펴고 양손 좌우로 떼어내셔서 좌우로 활짝 열어내세요. 턱끝 천장으로 높이. 내쉬며 고개 뒤로 툭 떨구시고 어깨에 힘도 풀어놓으세요. 마시는 숨에 고개 바로 돌아오고 양손 중앙에서 맞닿고 내쉴 때 하복부 쪽으로 가져가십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복부와 가슴을 스쳐 손끝 사선 방향 멀리 밀어내고 내쉬며 고개 뒤로 툭 떨궈놓고 마시는 숨에 고개 바로 돌아오시고 양손 머리 위에서 맞닿고 내쉬며 가슴 앞으로 가져오세요. 숨이 편안하게 손 떼어내셔서 발과 발 앞으로 펼쳐놓습니다. 무릎 살짝 구부리셨다가 바닥에 툭툭툭 떨구세요. 그만하시고요. 양발 모으셨다가 왼다리를 왼쪽으로 활짝 열어내시고요. 오른다리는 무릎 구부리셔서 발바닥을 왼쪽 허벅지 뒤꿈치를 회음부 가까이로 가져오십니다. 양손으로 가슴 앞 바닥 짚으셔서 엉덩이 들썩 꼬리뼈 한번 정돈하세요. 양무릎이 같은 각도로 벌어질 수 있도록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왼발 끝을 몸쪽으로 당겨놓고 오른손으로 등허리 받치실게요. 왼손은 왼무릎 앞에 툭 떨궈놓고 숨 들이마시며 등허리 펴내고 내쉰 숨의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가십니다. 왼손 자연스럽게 앞으로 뻗어 놓으세요. 들이마실 때 등 한 번 더 펴내시고요. 어깨 활짝 열어내세요. 내쉬며 상체 조금 더 좌측으로 좌측으로 기울여 가십니다. 손끝 앞쪽으로 멀리 왼발끝 당기세요. 마시고 내쉬고 조금 더 깊숙이 왼쪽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떼어내셔서 왼발의 바깥날을 한번 감싸 잡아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떼어내셔서 천정으로 높이 상체 일으켜 세우십니다. 내쉬며 오른손 아래로 상체 방향을 오른 무릎 쪽으로 틀어놓으실 거예요. 상체 방향 오른쪽으로 틀어놓으셔서 왼쪽 허벅지 앞선이 바닥에 닿으시고 발등 바닥에 닿으셨습니다. 오른발을 조금 더 왼쪽 면으로 가져오셨어요. 양손 무릎 사이에 두고 짚어놓고 숨을 들이마시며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짚으셔서 상체를 조금 더 바르게 세워보겠습니다. 등 허리에 자극 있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으로 짚으셔서 상체 아래로 턱 또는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고 숨 내쉬고 들이마시고 길게 비워내십니다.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되짚으셔서 몸을 일으켜 세우세요. 바로 돌아오실 거예요. 천천히 한 손 한 손 중앙으로 짚어가시면서 왼발을 바로 가져오시고요. 왼다리 앞으로 가져오세요. 오른 무릎 펴셔서 앞으로 가져오시고 다리 바닥에 툭툭툭 떨구세요. 반대쪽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열어놓고 왼무릎 구부려 발바닥을 왼쪽 허벅지 안쪽에 밀착시키시고요. 뒤꿈치가 회음부에 맞닿는 느낌으로 두셨어요. 양손 가슴 앞바닥 엉덩이 한번 정돈하고 꼬리뼈 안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오른발끝 당겨놓고 왼손으로 등허리 감싸 놓으시고요. 오른손등과 오른쪽 무릎 앞쪽이 맞닿아 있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쉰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가세요. 호흡과 함께 마시고 내쉴 때마다 천천히 아래로 마시고 가능하신 데까지 완전히 내려가셔서 왼손 떼어내 오른발의 바깥날을 감싸잡고 호흡과 함께 유지해보세요.
마시는 숨에 왼손을 떼어내셔서 천정으로 높이 몸 서서히 일으켜 세우세요. 왼손끝 천정으로 높이. 내쉬며 손을 아래로 몸을 왼무릎 쪽으로 틀어 놓으실 거예요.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짚으셔서 엉덩이 들썩 오른쪽 허벅지 앞선이 바닥에 닿고 발등 바닥, 왼쪽 발 오른쪽으로 빼놓으세요. 양손 바닥에 지그시 짚어놓으신 상태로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짚으셔서 상체를 조금씩 세워보세요. 둔부 바닥으로 지그시 내쉬며 앞으로 짚어나가셔서 복부 아래로 가슴 아래로 턱 또는 이마를 바닥 가까이로. 숨 길게 비워내셨다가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짚으셔서 양손을 어깨 너비로 짚으셨어요. 이제 왼 발끝, 오른 발끝이죠. 오른 발끝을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 들썩 하셔서 왼다리를 뒤로 보내셨습니다. 발과 발 골반 너비로 짚어놓으세요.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반발자국 정도 걸어 나오셔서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마신 숨에 뒤꿈치를 높이 들어 올려 고개 들어 올리시고 몸의 무게를 양손 쪽으로 가져오세요. 발끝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엉덩이 높이 내쉬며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이마 또는 정수리를 가까이로 바닥 가까이로. 숨 들이마실 때 누르는 긴장감을 살짝 풀어놓으세요. 숨 한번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오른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숨 내쉬었다가 굽혀진 오른다리는 직각이시고요. 왼다리는 직선입니다. 숨 들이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양팔 좌우로 열어내 머리 위에서 손바닥끼리 맞닿고 호흡관계 유지하세요. 다리 힘. 내쉬며 손 푸셔서 양손 바닥에 짚어놓으세요. 숨 들이마실 때 오른 무릎을 천천히 펴내십니다. 오른 무릎 서서히 펴내세요. 내쉬며 상체 다리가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마시고 내쉰 숨에 오른 무릎을 구부려 놓고 왼발 바닥 전체를 바닥에 밀착시키도록 비껴 놓으셨어요. 숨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 양팔 수평, 상체 방향을 왼쪽으로 트셔서 오른 손끝 바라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한번 기울여 보시기에 오른팔 귀 옆선. 마시며 몸 일으켜 세우세요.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오른발 바깥쪽에 손 닿고 왼손끝 천정 높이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에 짚어놓고 왼발끝 다시 정면으로 가져오세요. 왼무릎 굽혀 바닥에 내려놓고 발등 바닥, 오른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셔서 상체를 조금 앞으로 가져오셨어요. 숨을 들이마실 때 상체 일으켜 세워보십니다. 상체 일으키기 힘드신 분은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 짚으셔서 상체 바르게 세워가 보세요. 내쉰 숨에 손을 푸셔서 손 바닥에 짚어놓고 왼발끝 세우시고 무릎 띄어내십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오른발을 뒤로 보내세요. 발과 발 골반 너비, 내쉬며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이마 또는 정수리를 바닥 가까이로. 들이마시며 뒤꿈치 살짝 띄어내세요. 내쉬고 마시며 왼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십니다. 왼발 양손 사이로 왼무릎 직각, 오른다리 직선. 숨을 들이마실 때 상체 일으켜 세우세요. 양팔 좌우로 열어내 머리 위에서 손바닥 귀 맞닿고 다리 힘.
내쉬며 손을 푸셔서 양손 다시 바닥 짚어놓으시고요. 숨 들이마실 때 왼무릎 천천히 펴내세요. 내쉬며 상체 다리 가까이로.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 왼무릎을 먼저 구부려 놓고 오른쪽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맞닿도록 두십니다. 뒤꿈치를 안쪽으로 비끼셨어요. 숨 마시며 천천히 상체 일으켜 양팔 수평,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내셔서 시선은 왼손 끝 바라보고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가십니다. 왼팔 귀 옆선에 밀착. 마시며 몸 일으켜 세우시고요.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가세요. 왼손이 발 바깥쪽 바닥에 닿았습니다. 오른손 끝 천정으로 높이. 숨 내쉬며 오른손 바닥에 짚어놓고 오른발 끝 다시 정면으로 가져오세요. 오른 무릎 바닥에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왼무릎 최대한 구부리신 상태에 숨 들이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어깨를 활짝 열어내시고요. 내쉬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짚어놓고 왼발끝 세우시고 무릎 떼어내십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왼다리 다시 보내세요. 내쉬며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놓고 겨드랑이가 마치 바닥 가까이 내려가듯 상체를 꾹 눌러보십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뒤꿈치를 떼어내시고요. 내쉬는 숨에 무릎을 굽혀 바닥에 발등 바닥. 무릎과 무릎은 붙이시고 엄지발가락 붙여놓고 뒤꿈치 여셔서 그 위로 엉덩이를 쏙 집어넣으세요.
양손을 몸 뒤로 보내셔서 깍지 껴놓습니다. 숨 내쉬고 들이마시며 등허리 한번 펴내시고요. 어깨를 활짝 열어내세요. 내쉬는 숨에 상체 천천히 아래로, 복부 아래로, 이마 바닥에 내려놓고 숨을 들이마실 때 엉덩이를 들어 올려 정수리가 바닥에 닿고 뒤꿈치와 뒤꿈치 모으세요. 내쉬고 마실 때마다 엉덩이 조금 더 앞쪽으로 밀어내셔서 머리 뒷면이 바닥에 닿고 턱끝이 자연스럽게 쇄골 가까이로 닿습니다. 이제 엉덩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이셔서 머리 전체가 바닥에 부드럽게 마사지되는 느낌으로 위아래 왔다 갔다 움직여보세요. 그만하시고요. 뒤꿈치와 뒤꿈치 벌리셔서 엉덩이 뒤로 밀어내 양 뒤꿈치 사이로 엉덩이 쏙 집어넣으시고 깍지 손 아래로 손 툭 풀어내세요. 고개 살짝 들어 올리셨다가 다시 바닥에 내려놓고 어깨 힘 풀어놓으세요. 호흡 정돈. 양손 얼굴 옆쪽 바닥 짚으셔서 몸을 서서히 일으켜 앞을 보고 앉습니다. 몸이 많이 풀리셨나요? 오늘도 밝은 에너지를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